감은 크게 생것으로 먹었을 때 익지 않아도 떫지 않고 단맛이 나는 단감과 곶감, 홍시, 침시로 만들어야 먹을 수 있는 떫은 감으로 나뉘지요. 예전에는 떫은 감을 단지에 넣고 끓인 소금물을 미지근하게 부어서 떫은 맛을 없애 삭혀 먹었다고 해요. 다음은 감나무 관련 언어입니다. 감또개는 꽃과 함께 떨어진 덜 익은 어린 감을 말하고요. 먹감은 자생 토종감으로 익을수록 감 한쪽이 먹이 든 것 같이 검은 감을 말합니다. 침감은 소금물에 우려 떫은 맛을 없앤 감, 땡감은 덜 익어 맛이 떫은 감, 똘감은 산과 들에 저절로 자라난 감나무에 달린 아주 떫은 감, 뾰주리감은 갸름하고 끝이 뾰족한 감을 말합니다. 감의 씨를 심으면 일단은 감나무의 원종인 고엽나무가 되지요.